무엇이 중요합니까? 유언은 남기셨나요? 네, 서울 말씨로 한번 해볼게요. 네. 우리가 인생을 함부로 살아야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인생은 공짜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심은 것을 다 이 땅에서 그대로 다 거두고 갑니다. 선한 것을 심으면 선한 열매를 맺고, 악한 것을 심으면 악한 열매를 맺고, 성령으로 심으면 성령의 열매를 맺고, 믿음으로 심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다 심은 그대로를 이 땅에서 거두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인생을 함부로 살면은 안 됩니다. 여러분, 추수의 법칙도 마찬가지입니다. 농부가 심은 종자와 심은 양을 그대로 다 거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속담에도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농사는 속일 수 없다라는 말이 있어요. 영적인 법칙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과 기도의 분량만큼 우리의 믿음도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5년 믿고 10년 믿고 20년 믿고 평생 믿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말씀과 기도 생활에 힘쓰지 않으면 항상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에 그냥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6절부터 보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오직 하나님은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뿐이니라 그랬어요. 자라게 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나를 채워가야 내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한 것입니다. 영적인 것도 심은 그대로를 다 거둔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심지도 않고 뿌리지도 않고 물 주지도 않고 거두려고만 하니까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독해집니다. 예수 믿으면서도 어떻게 사람이 독해도 이렇게 독할 수가 있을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독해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독해진 이유 간단해요. 무조건 다 하나님 뜻이라는 거예요. 무조건 다 하나님 뜻이고 다 주님이 원하셔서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들어보면 다 자기 만족이고 자기 의지고 자기 욕심인데 하나님을 빙자해서 자기 뜻을 이루려니까 힘이 드는 거예요. 힘드니까 애를 써요. 애를 써. 막 애를 쓰니까 안 되니까 이제는 뭐야? 이제는 기를 쓰고 달겨듭니다. 기를 쓰고 안 되니까 이제는 뭐야? 악을 써서 달겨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점점 점점 그냥 악각 소리만 나고 사람이 독해져요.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시나? 로마서 14장 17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러셨어요. 하나님이 하시면 그렇게 악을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모든 일이 의와 평강과 희락 안에서 순적하고 순탄하고 순리대로 일이 되어져 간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빼야 되나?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독을 빼자. 독을 빼자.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채우면 돼요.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 여러분? 아주 쉽게 현실적으로 실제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면 예수님 마음은 좋은 마음이에요. 좋은 마음. 좋은 마음 가지면 돼요. 그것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용서하고 예수님처럼 희생하고 예수님처럼 용납하는 거예요. 안 되면 그렇게 되기를 힘쓰고 애쓰고 몸부림쳐야 우리의 인생이 풀립니다. 항상 좋은 마음 가지고 살면은 뭘 알아요? 은혜를 알아요. 그런 사람들은 은혜를 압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니까 나를 앞세우고 나를 자랑할 것이 없어요. 아니, 이 사람은 이렇게 똑똑한 사람이고 모르는 게 없는 박사야. 아니, 자기 분야에서 이렇게 뛰어난 사람인데도 보면은 항상 인생이 꼬여 있어요. 이분도 저분도 저렇게 좋은 인격 가진 소유자고 이렇게 좋은 신앙을 가졌는데 인생은 피지를 않습니다. 또 이렇게 훌륭한 목회자라도 하나님이 그 사람을 쓰지를 않으세요. 아, 왜 그런가 한번 이렇게 들어가 보니까 두 가지 이유가 있더라고요. 무슨 이유인가? 이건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먼저는 잘나서 하나님이 안 쓰세요. 하나님은 잘난 사람 쓰시는 게 아닙니다. 예수 십자가를 자랑해야 되는데 잘난 사람들 쓰면 자기 가진 그거를 자랑해 버립니다. 십자가와 예수님이 나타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사람 안 쓰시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장 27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셨어요. 두 번째 이유는, 다른 이유는 십자가를 이루지 못하니까. 십자가. 하나님과는 아주 좋은 관계를 가져요. 근데 사람들과의 관계는, 성도들과의 관계는 다 깨어지고 부서지고 그냥 다 원수가 돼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쓰겠습니까? 또 반대로 이 사람은 사람과는 좋은 관계를 가지는데 하나님과의 관계는 좋지 않아요. 바른 관계를 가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 인생을 피게 해주시겠습니까?
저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꼬인 것을 풀자. 꼬인 것을 풀자. 그럴 때 비로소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땅을 풀고 하늘도 풀어서 늘 좋은 마음, 예수님 마음 품으시기를, 예수님 닮으시기를, 예수님 보시기를, 예수님 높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얼마 전에 해외 토픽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우리가 잘 아는 팝 스타 마돈나가 거주했던 플로리다의 고급 저택이 3,175만 달러에 나왔어요. 약 한국 한화로 375억 원에 이게 매물로 나왔는데, 매물로 나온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집의 주인이 개라는 거예요. 개가 그 집의 주인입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건서 6세라는 개인데 건서 3세 그 개가, 그 개 고조 할아버지가 주인으로부터 전 재산을 물려받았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유산. 1992년에 주인이 돌아가시면서 어마어마한 유산을 건서 3세라는 고조 할아버지 개한테 물려줘 버렸습니다. 어떻게 할머니가 물려주게 됐나? 유언을 남겼다는 거예요. 자신의 모든 재산을 다 개에게 남겨준다. 가족도 있고 자녀도 있었는데 개한테 유산을 다 줘버렸어요. 그 유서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개가요, 개인 제트기를 타고 여행을 다닌다는 거예요. 고기와 야채를 먹고 좋아하는 게 철갑상어 알을 좋아한대요. 이 개가 개팔자가 상팔자를 넘어서 호화로운 생활을 이 개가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유언은 이 세상에서 남긴 가장 권위 있는 말로 한 사람의 일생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개의 일생도 완전히 바꿔놔 버렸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우리에게 남겨주신 유언입니다. 다른 복음서에도 오늘 본문에 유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마가복음 16장, 누가복음 24장에도 기록되어 있지만 오늘 본문에는 뭐가 기록되어 있나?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는 from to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러는 방향을 분명하게 오늘 본문에 제시해 주셨습니다. 이 복음 전파의 유언을 우리는 The Great Commission이라고 그래요. 지상 최대 명령이라고 그럽니다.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이 지켜야 될 지상 최대 명령, 유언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지상 최대 명령이라고 해요. 그럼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남기신 마지막 유언, 가장 권위 있는 말씀이 무엇인가? 먼저 본문을 보면 인생의 바른 초점을 잡으라고 말씀했어요. 6절에 보면 저희가 모였을 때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예수님이 예고하신 대로 예수님은 죽으신 다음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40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선포해 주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의 관심사는 여전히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여기에 맞춰져 있다는 거예요. 풀어보면 세상적인 것에 제자들의 관심이 맞춰져 있다는 거예요. 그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예수님 답답하셨으면 7절에 보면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의 알 바 아니요 그러셨어요. 너희들의 초점이 어디에 맞춰져야 한다는 거예요. 8절에 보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으로 바로 말씀하세요. 제자들은 40일 동안 부활하신 예수님으로부터 하나님 나라의 비밀에 대해서, 영적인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지만 여전히 그들의 초점은 자신들을 로마의 속박에서 구원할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우리가 한눈을 팔면, 잠시라도 틈만 나면 우리가 세상으로 눈을 돌리니까 예수님이 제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너의 인생의 초점을 맞추라고 유언까지 남겨두셨어요. 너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온 유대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인생의 초점이 맞추어지고 우리가 항상 바라봐야 될 곳, 우리가 항상 울어야 될 곳, 우리가 항상 몸부림치면서 하소연해야 될 곳이 어디라는 거예요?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출애굽에서 언약의 돌판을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셨어요. 그런데 모세가 잠깐 하나님께로 가서 안 보이니까 애굽에서 가지고 난 금부치들을 다 녹여가지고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버려요. 그리고 나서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다 하고 그들 앞에서 먹고 춤을 추고 황금 송아지 앞에서 즐거워합니다. 이것이 여러분 사람이에요. 틈만 나면 우리의 초점이 하나님께서 멀어지고 하나님께로부터 흔들려 버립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물 위를 걸어가다가도 바람을 보고 두려워하니까 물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모든 초점이 하나님 한 분께 온전히 맞추어질 때 우리에게 회복이 임하는 것이고, 우리에게 오늘 본문에 약속하신 신령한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령의 충만함 받으라고 유언 남기셨어요. 4절 보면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러셨어요. 내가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이 뭐예요? 요한복음 14장, 15장, 16절에 계속 말씀하신 보혜사 성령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보혜사라는 건 돕는 자입니다. 중보자입니다. 우리를 대변하시는 분이에요.
성령 받으라. 그래서 8절에 더 구체적으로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온 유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 되리라 말씀하셨어요. 왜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전파하기 전에 성령부터 받으라고 말씀하셨나? 이 성령을 받으면 우리 안에 권능, 권능이란 말은 권세 있는 힘이에요. 권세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생겨서 우리를 붙드시고 땅끝까지 증인되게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권세 있는 힘, 이 복음을 이것으로 증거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행전을 다른 말로 뭐라 그러나? 성령행전이라 그래요. 1장부터 28장까지 성령께서 써내려 가셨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행전이라 그래요. 성령의 권세 있는 힘만 내게 임하시면 깨닫지 못하던 것들이 깨달아지고, 하지 못하던 것들을 우리가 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믿어지지 않았던 것도 믿어지게 됩니다. 지금 제자의 삶 4기와 5기를 우리가 마쳤는데 여기 계시지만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런 말씀하시대. 목사님, 요즘 들어 참 신기하다는 거예요. 신기해요. 아, 뭐가 신기해요? 그랬더니 믿어지지 않았던 것들이 이제는 믿어지고, 끊지 못했던 것이 끊어지고, 교회에 오는 시간이 기다려지고 이제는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내 힘과 내 의지로 끊으려고 결심했다가 번번이 실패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것이 이제는 저절로 끊어졌다는 거예요. 저절로. 아, 그래서 이런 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깨달아졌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바로 하신 게 아닙니다. 30세까지 기다리셨어요. 그리고 3년이라는 짧은 시간을 공생애로 섬기셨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어떤 일이 있었나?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때 성령이 하늘로부터 비둘기와 같이 예수님 위에 임하셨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려요. 마태복음 3장 17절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성령이 임하신 것에 대해서 말씀했어요. 누가복음 4장 18절에 보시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령이 내게 임하셔야지만 뭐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하시는 사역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걸 또 유언으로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는 원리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원리입니까? 우리 맘대로, 세상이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뜻대로, 내 의지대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철저하게 의지해야 되고 붙들어야 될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성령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이라고 말씀했어요. 오직이라는 말씀이 뭐예요? 오로지, 좌우간 뭐 어쨌든 다른 것이 다 없더라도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가 받으라는 말씀이에요. 이것이 예수님의 유언입니다. 이 유언을 받드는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했나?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서 120명의 제자들이 전혀 기도하기에 힘썼습니다. 그럴 때 오순절날이 임하였을 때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이 불어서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 위에서 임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그들이 다 받고 성령의 말하심을 따라 다 방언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사십니까? 성령의 충만함 받으셨어요? 네, 잘 모르시죠? 고린도전서 12장 3절을 보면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우리의 주인이라는 거 믿으십니까? 그거를 믿으신다면 우리 안에 뭐예요? 성령이 이미 임재하시고 내 안에 내주하신다는 그것이 증거입니다. 예수가 믿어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주 수요일부터 이제 새해를 깨우는 연속 기도회가 40일 동안 시작이 돼요. 동참하셔서 새해에는 내 자신 위에, 우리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우리 실로암 교회 위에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넘쳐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끝으로 믿으면 행동하라고 말씀하셨어요. 10절을 보니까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11절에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려지신 예수는 본 그대로 오시리라 그러셨어요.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는데 뭐예요? 제자들은 하늘만 보고 있는 거예요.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고 있느냐, 이거는 천사들의 뭐예요? 책망입니다. 책망. 진짜 믿는다면 진짜 행함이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그러셨어요. 내가 믿는다면 즉시 실천에 옮겨야 하는데 제자들은 그저 하늘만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예수님의 유언에 반응해서 순종하고 실천하고 바로 행동하라는 천사들의 책망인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21절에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 아니냐 그러셨어요. 행함으로 뭐예요? 행함으로 그들의 믿음이 온전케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예수님 믿고 천국 시민권자 됐다면 여러분 할렐루야 아멘하고 여러분 혼자 천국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함께 그 천국을 여러분 나누시겠습니까?
얼마나 천국 가는 것도 우리가 이기적으로 가면 예수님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온 유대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된 나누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것도 누군가가 믿음으로 행동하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듣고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것입니다. 1885년 4월 5일에 우리 민족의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복음 들고 오십니다. 우리는 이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님에 대해서 많이 들어서 누군지는 알아요. 근데 어떻게 이들이 우리 민족에게 복음 들고 왔는지는 잘 모릅니다. 그보다 3년 전에 고종이 이제 문호를 개방하면서 일본의 신사 유람단을 보냅니다. 그때 이수정이라는 사람이 따라갑니다. 그래서 이수정이라는 사람이 가서 농경학자 쯔다센을 만나서 농경학을 배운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복음을 듣습니다. 복음을 듣고 그 해 12월 25일 날 이수정이라는 사람이 성령을 체험합니다. 성령을 체험하고 나니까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감격하니까 누구를 생각해요? 우리 민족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 조지 낙스라는 일본에 와 있던 선교사님을 통해서 미국에 두 번이나 선교 편지를 보내. 뭐라고 편지를 보내나? 근데 이것이 나중에 선교사 저널에 리뷰라는 곳에 실리게 됩니다. 미국 사람들이여, 조선에 선교사님을 보내주십시오. 우리 조선은 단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한 민족입니다. 문명의 혜택 받지 못하고 예수님을 모르는 채 어둠 속에서 가난과 질병에 시달리며 불쌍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조선에 어서 선교사님을 보내주십시오. 그 편지에 감동받은 수많은 신학생들이 모여서 조선을 위한 기도 모임이 시작이 됩니다. 그때 뉴브런스윅 신학교의 언더우드라는 신학생이 그 기도회를 인도하는데, 하루는 기도회를 인도하고 집에 돌아가는데 갑자기 마음속에 급한 음성이 들리더래요. 강한 음성이 들려요. 조선을 위해 누가 갈고, 조선을 위해 누가 갈고 하는 하나님의 탄식 소리를 이가 듣게 됩니다. 그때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인도로 가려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 하나님의 탄식 소리에 즉시 반응해서, 하나님, 제가 조선을 향해 가겠습니다. 1884년 12월 16일 샌프란시스코항을 떠나서 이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1월 25일에 요코하마항에 도착합니다. 도착하자마자 이 사람이 누구를 만나나? 바로 편지를 보냈던 이수정을 만납니다. 저는 여러분 이 장면을 생각만 해도 가슴이 뭉클해요. 조선의 선교사님 보내주세요라고 편지를 썼는데 누군가가 그 편지에 반응하여서 우리 민족에 복음 들고 왔는데 그 사람을 내가 만났어요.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수정이 자기가 번역한 마가복음을 언더우드에게 지어줍니다. 여러분, 세계 선교 역사에 복음이 들어가면서 그 나라 언어로 된 성경을 가지고 들어온 민족은 우리 민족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그렇게 사랑하셨어요. 누군가가 복음에 반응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진짜 예수님 믿는다면 예수님의 유언에 반응해서 예루살렘 어디예요? 우리 가정 안입니다. 사마리아 어디입니까? 내 모든 삶의 영역입니다. 온 유대, 미국 땅 안에 있는 멀리 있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 얘기해요. 그리고 땅끝 민족과 열방으로 믿음으로 행동하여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고 예수가 주인이시라는 이 십자가의 복음이 2021년 마지막 한 달 우리의 행동하는 믿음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 듣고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십자가의 전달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